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궂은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내일까지도 비가 온다고 하니 참으로 구적거리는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 불편하네요. 운동하러 나가도 불편하고 많은 비는 아니지만 조금씩 내리는 비인데도 아무튼 뭐 비가 오니까 땅도 질퍽거리고 또 포장도로 이런 데는 또 물이 튀고 또 여러 가지 비 오는데 또 비 맞으면서 운동을 하려면 차량 맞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불편합니다. 조금 오고 그치면 괜찮은데 이게 계속 가랑비로 조금씩 조금씩 그냥 오는 비다 보니 참 여러 가지 불편한 게 많이 있습니다. 오늘 또 코로나 확진자들이 많이 나올 것이라는 예상이 되지요. 어제도 이천사백 명이 넘었던가요? 아마 그렇게 제가 본 것 같은데요. 이천사백 명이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사망자도 열, 열세 명인가 열네 명인가 이렇게 나온 것 같고요. 또 중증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위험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오늘은 어떨라나 모르겠네요. 오늘은 또 더 나올라는지 줄어들라는지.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행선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저희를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행선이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가 있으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아멘. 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그 상황을 예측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바울, 바울의 일행이 이제 바울을 태우고 이제 행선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금식하는 절기가 끝났고 하니까. 그때에 바울이 아마 이제 이 계절적으로 뭐 우리나라로 말한다면 뭐 장마가 올 때라든가 아니면 태풍이 올 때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바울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행선하기가 위태로워져서 함께 일행을 향해서 권면을 했습니다. 내가 보니 이번 우리가 출항을 하면 수화물은 물론이고 배도 그렇고 우리 사람의 생명도 위험이 발생해서 타격이 있고 손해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 이때는 피하는 게 어떠냐. 이게 이제 하나님의 종 바울의 이야기예요. 우리가 뭐 사회생활이 됐든 신앙생활이 됐든 뭔가 이렇게 앞서가는 사람들의 말 있잖아요. 이렇게 그냥 뭐 무대뽀로 짓거리는 거 말고 뭔가 근거를 가지고 정확하게 팩트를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두면 손해볼 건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부동산을 투자하고 싶은데 부동산 전문가들, 부동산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사람들, 수십 년 동안 그 분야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 뭐 기획부동산 하는 사람들이 사기꾼들 말고 정말 정확하게 분석하고 예측하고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헛된 데 투자하지 않지요. 근데 사람들은 귀가 얇아가지고 망하는 데다가 투자해서 손해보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도 부동산에 대해서 정말 예리하게 분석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잘 에, 설명해주는, 그래서 아 이거 지금은 투자할 때다, 아니면 지금은 보류할 때다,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료를 근거로 해서 설명하는 사람들의 말을 귀담아 들으면 손해볼 일이 없어지잖아요. 주식도 그렇다고 봅니다. 주식도. 그냥 섣불리 남 하니까 나도 하겠다고 뭐 여기저기서 돈 빌려다가 투자해 놓고는 주식값이 계속 하락해서 손해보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어제도 제가 어느 분하고 잠깐 만날 일이 있어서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저보다 한 세 살인가 위 되는 선배예요. 올 초에 비트코인이 계속 올라가니까 자기도 어, 천오백만 원어치인가? 뭐 하여튼 그 정도 되는 비트코인을 샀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십일월 달이 돼서 지금 보면 그것이 절반으로 뚝 떨어졌다는 거예요. 팔백만 원인가로 떨어졌대요, 가격이. 그래서 손해봤다고 막 그냥 억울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분석을 안 한 거지요. 또 전문가의 말을 안 들은 거죠. 주식이 됐든 코인이 됐든 그 어떠한 흐름이나 상황이나 이러한 것들을 잘 미리 내다보고 정확하게 분석하는 <coughs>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남이 하니까 나도 한다. <coughs> 그렇게 해서 투자하면 결국은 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들어야 될 말이 있다는 거예요. 들어야 될 말. 그 말을 들어야 되는데 바울은 어떠한 그 하나님의 종의 입장에서 정상이라면 하나님의 오른손에 붙잡혀 쓰임받는 바울과 같은 종이 하는 말을 들어야 정상이잖아요. <coughs> 많은 손해가 있다. 배도 손해를 보고 수화물도 손해를 보고 또 사람의 생명도 타격을 받을 수 있다. 그 얼마나 이게 위험한 이야기예요. 이런 때는 항해를 하면 안 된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바울과 같은 정도의 영성을 가진 주의 종이 말을 했으면 사실은 들어야지요. 근데 이들의 결정이 어땠냐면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바울 네가 뭘 알아? 여기 선장이 배 전문가들인데 예? 선장의 말을 듣고 선주의 말을 들어야지. 바울 네가 뭐 한다고 그러냐 하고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어려워지는 거지요. 이렇게 되면. 근데 이게 이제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이라고 봐요. 영적인 사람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선장의 말을 들어요. 그 분야에. 선주의 말을 들어요. 그러니 그 사람들 속에 영적인 게 있는 사람들인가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어떤 그의 직책에 또 그의 위치에 따라서 영향을 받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들어야 될 말과 듣지 말아야 될 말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린아이가 누구예요? 들어야 될 말인지 듣지 말아야 될 말인지 구분을 못해요. 그냥 사탕이면 다 오케이고 예? 맛있는 거 하나면 다 통과고, 도대체 이 말을 내가 들어서 이로운 건지 듣지 말아야 유익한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분별을 못하는 것이 어린아이의 상태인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뭐 세상 일이야 본인이 결정하고 또 부부가 같이 의논하고 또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 가, 가서 상담하고 이렇게 해서 세상 일이야 결정하고 가면 되지만 영적인 일은 하나님이 그 시대에 보내신 종들이 있잖아요. 바울과 같은, 또 구약에선 뭐 다윗과 같은, 모세와 같은, 여호수아와 같은 이런 그 시대를 대표하는 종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그들의 말을 듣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근데 안 되려면 듣고 싶은 말을 들어요. 들어야 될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듣고 싶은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